물쓰레기 버리러 나왔다가 아파트 화단에서 키를 봤다. 어? 우리 할머니가 찹쌀 까부를 때 쓰시던 키네? 오줌 싸면 소금 얻으러 다닐 때 머리에 뒤집어 쓰던 키. 지금은 보기 어렵지만 나 어릴 때 많이 보던 키가 화단에 얌전히 놓여져 있었다. 키 안에는 한 바가지쯤 되는 찹쌀들이 납작 엎드려 있었고 찹쌀을 키에 이리 얌전히 깔아놓으신 걸 보니 알뜰하신 할머니들 중 한 분의 솜씨다. 아마도 찹쌀에 벌레가 났을 거다. 정 많으신 우리 할머니가 찹쌀에 든 벌레를 제 갈 길로 가라고 이리 해놓으셨을 게다. 수돗물 부어 몇 번만 헹궈버리면 벌레쯤이야 다 잡을 수 있을 텐데. 마음밭 고우신 우리 할머니들은 벌레도 생명이라 이리 고운 마음을 쓰셨을 게다. 찹쌀아, 찹쌀아, 너희들 비행기 타고 어디 가니? 뭘 쳐다보면서 그렇게 중얼거려? 어? 할머니!